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1981년에 데뷔한 포크밴드 그룹 시인과 촌장의 노래 중에 풍경이라는 곡이 있습니다. 가사를 보면 세상 풍경 중에서 제일 아름다운 풍경, 모든 것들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풍경. 이 노래 가사처럼 진정 아름다운 풍경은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가 조화를 이루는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성경에 자주 등장하는 단어 가운데 샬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사로도 사용하는 이 말은 일반적으로는 평화, 평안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샬롬은 단지 전쟁이 없는 상태나 마음의 평온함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샬롬은 질서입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고 모든 존재가 제 역할을 온전히 감당할 때 그 자리에 머무는 깊은 평화, 그것이 바로 성경이 말씀하는 샬롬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사회, 우리의 삶의 풍경에는 샬롬이 사라진 자리에 혼란과 갈등이 가득할 때가 많습니다. 진짜 아름다운 풍경은 자리를 지키고 역할을 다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머무는 곳에 피어납니다. 각자가 있어야 할 자리에 머물며 주어진 몫을 감당하는 그런 하루, 그 샬롬의 풍경 아래 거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상 15장 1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다윗성에서 자기를 위하여 궁전을 세우고 또 하나님의 궤를 둘 곳을 마련하고 그것을 위하여 장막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레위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궤를 멜 수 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영원히 그를 섬기게 하셨음이라 하고 다윗이 이스라엘 온 무리를 예루살렘으로 모으고 여호와의 궤를 그 마련한 곳으로 메어 올리고자 하여 다윗이 아론 자손과 레위 사람을 모으니 그핫 자손 중에 지도자 우리엘과 그의 형제가 120명이요 므라리 자손 중에 지도자 아사야와 그의 형제가 220명이요 게르솜 자손 중에 지도자 요엘과 그의 형제가 130명이요 엘리사반 자손 중에 지도자 스마야와 그의 형제가 200명이요 헤브론 자손 중에 지도자 엘리엘과 그의 형제가 80명이요 웃시엘 자손 중에 지도자 암미나답과 그의 형제가 120명이라. 다윗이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을 부르고 또 레위 사람 우리엘과 아사야와 요엘과 스마야와 엘리엘과 암미나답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의 지도자이니 너희와 너희 형제는 몸을 성결하게 하고 내가 마련한 곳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올리라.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니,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올라가려 하여 몸을 성결하게 하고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명령한 대로 레위 자손이 채 하나님의 궤를 꿰어 어깨에 매니라. 25절입니다. 이에 다윗과 이스라엘 장로들과 천부장들이 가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즐거이 메고 오벧에돔의 집에서 올라왔는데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을 도우셨으므로 무리가 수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로 제사를 드렸더라. 다윗과 및 궤를 맨 레위 사람과 노래하는 자와 그의 우두머리 그나냐와 모든 노래하는 자도 다 세마포 겉옷을 입었으며 다윗은 또 베 에봇을 입었고 이스라엘 무리는 크게 부르며 뿔나팔과 나팔을 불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힘있게 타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어 올렸더라. 여호와의 언약궤가 다윗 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업신여겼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왕이었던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셔오는 장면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운반 사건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이스라엘의 중심에 다시 자리를 잡게 되는 예배 회복의 대사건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가 다윗이 있는 수도에 있지 않고 저 멀리 변방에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을 제자리로 옮겨놓는 것은 다윗의 숙원 사업 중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앞선 13장에서 보면 이때 너무 들뜬 나머지 하나님의 규례대로 일을 진행하지 않음으로써 웃사라고 하는 사람이 죽게 되는 불미스러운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시간 우리는 이 역대상 15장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임하실 수 있는 그 자리를 마련하는 사람의 마음과 태도, 그리고 그것을 지키는 공동체의 사명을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생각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는 준비된 자리 위에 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다윗이 자기를 위해 궁전을 세운 후에 곧바로 하나님의 궤를 둘 처소를 준비하고 장막을 칩니다. 1절 보실까요? 하나님의 궤를 둘 처소를 예비하고 그것을 위하여 장막을 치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비하다라는 말입니다. 히브리어로는 확고히 세우다, 준비하다라는 뜻인데요. 다윗은 단지 물리적인 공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에 합당한 예배적인 환경을 마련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전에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실수로 새 수레에 싣고 옮기려다가 웃사라고 하는 사람의 죽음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역대상 13장에 나오는 내용이었는데요. 다윗은 그때의 그 실패를 통해서 처절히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내 열정이나 나의 어떤 선한 의도보다도 하나님의 방식대로 순종할 때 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그래서 세 가지의 준비에 집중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제사장과 레위인을 소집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옮겨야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그들의 몸과 마음을 성결하게 준비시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노래하는 자들을 세웁니다. 예배를 돕는 자들을 세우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 모든 준비를 하나님이 정하신 규례대로만 진행하고 그렇게 궤를 옮기도록 지시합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매뉴얼대로 하는 것이 중요했고요. 또 한편 제사장과 레위인들에게 따로 당부를 합니다. 너희는 몸을 성결하게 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는 아무 자리에나 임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체면보다 진심이 중요하고 열정보다 순종이 중요하고 성과보다 성결이 중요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실 수 있는 자리를 우리 마음 가운데 준비하고 있는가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보게 되는 것은 예배라고 하는 것은 기쁨과 감격으로 드리는 전인격적 반응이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 준비된 공간뿐만 아니라 예배할 사람들, 예배를 돕는 사람들도 철저히 준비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찬양하는 자, 악기를 드는 자, 노래를 인도하는 자, 나팔을 부는 자, 문지기까지 모든 레위인들을 곳곳에 배치하고 조직합니다. 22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레위 사람의 지도자 그나냐는 노래에 익숙함으로 노래를 인도하였고, 여기서 노래 익숙하다라는 말은 짐을 지다, 사명을 감당하다라는 뜻도 함께 가지고 있는데요. 그나냐는 단순히 노래만 잘한 사람이 아니라 예배의 무게와 예배의 흐름을 통찰하고 이것을 잘 이끌어갈 줄 아는 예배 인도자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언약궤를 운반할 때 각각 중요한 임무를 맡은 사람들이 소개되는데요. 노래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나팔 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문을 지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모두가 다 예배를 돕는 중요한 직책들입니다. 특별히 문을 지키는 사람, 우리는 문지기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단지 문을 여닫는 사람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앞에 아무나 함부로 접근하지 못하도록 막는 예배 질서의 수호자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예배는 모두를 위한 것이죠. 그러나 누구나 아무 준비 없이 아무렇게나 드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질서와 거룩함이 지켜질 때 비로소 예배는 공동체 전체의 기쁨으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배 중심에 서 있는 다윗은 어떻게 행동합니까? 27절 이하에 보면 세마포 에봇을 입고 특별히 다윗은 춤추며 하나님 앞에 뛰놉니다. 왕으로서의 체면을 버리고 그는 하나님 앞에서 한 사람의 예배자로 엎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는 신분도 직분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의 한 사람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된 예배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묵상하게 되는 것은 사람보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식하는 예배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모두가 기뻐하고 다윗마저도 춤을 추고 감사하는 그 순간에 한 사람의 삐딱한 사람이 소개됩니다. 바로 미갈인데요. 본문은 그녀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떻게 해요? 나중에 다윗을 마음으로 업신여겼다라고 기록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놀랍게도 성경은 이 미갈을 다윗의 아내 미갈 이렇게 말하지 않고 사울의 딸 미갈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의미가 있는, 뼈가 있는 표현인데요. 자, 미갈은 사울 왕조, 즉 옛 질서에 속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녀의 눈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보이지 않고 옛 그 왕실의 예법, 그 전통, 체면이 보였습니다. 사울의 딸이면 공주였다는 것인데 그는 왕실의 법도와 예절에 익숙한 사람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막 춤을 추고 사람들 앞에 바지가 흘러내려도 모를 정도로 이렇게 뛰어다니는 이 다윗의 행동은 굉장히 하찮게 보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으로 업신여겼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이 장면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지금 예배의 중심에서 뛰놀고 있는가? 아니면 창밖에 서서 그것을 평가하고 냉소하고 있는가? 미갈은 과거에 다윗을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중심의 예배자가 된 다윗은 더 이상 그의 마음속에 미갈의 그 관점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예배는 영적인 시선의 분기점입니다. 무엇이죠? 사람을 의식하고 있느냐? 아니면 하나님을 의식하고 있느냐? 사람을 바라보고 있느냐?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사람을 의식하면 어떻습니까? 비판합니다. 멀찍이 떨어져서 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 어떻게 됩니까? 기쁨으로 동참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따라서 두 가지를 마음에 새기게 됐는데요. 첫째는 나는 하나님께서 기쁘게 머무실 수 있는 자리를 내 삶에 예비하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 순종과 성결, 질서와 경외의 마음이 내 안에 있는가. 이것이 우리가 첫 번째 물어야 될 질문이고요. 두 번째로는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특별히 가정에서, 직장에서, 우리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소중히 여기고 그것을 지켜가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저와 여러분의 삶의 곳곳이 하나님께서 머무시기에 안전하고 기쁘고 감격스러운 은혜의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께서 기쁘게 머무시는 처소가 됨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다윗처럼 전심으로 뛰며 예배하게 하시고 미갈처럼 멀찍이 서서 비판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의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지켜가는 거룩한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